부활하신 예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행하신 일이 무엇인가? 사랑으로 우리와 동행하신 것이었습니다. 제자들 어떻게 했어요? 예수님 십자가에 달리실 때 단 한 명도 빠짐없이 자신이 살기 위해서 도망갔습니다. 줄행랑했단 말이에요. 베드로는 나는 예수님을 알지도 못합니다. 예수님의 존재 자체를 부인했어요. 굳이 굳이 이 예수님이, 배신당한 예수님이 제자들 찾아갈 이유 있어요? 없어요. 하나도 없단 말이죠. 그런데 부활하시고 가장 먼저 하신 일이 무엇이냐면 그들을 꾸짖으신 것도 아니고 야단치신 것도 아닙니다. 두려움과 실망 속에 있는 그들을 찾아가신 일이었습니다. 무너진 그들을 찾아가신 일이었어요. 그들 가운데 거하신 일이에요. 다시 사랑을 베푸신 일이에요. 이 부활하신 예수님은요, 인간적인 성공과 실패로 제자들을 판단하지 않으세요. 책망하지 않으십니다. 그들 가운데 거하시면서 찾아가셔서 무너진 삶의 자리를 다시 사랑으로 회복시키십니다. 제자들의 무너진 삶의 자리를 찾아가신 그 부활하신 우리 예수님, 오늘도 살아계셔서 우리와 함께 계십니다. 이 부활신앙 가지고 모든 것을 넉넉히 이기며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두 번째로, 나의 연약함을 하나님의 영광으로 바꾸신 일입니다. 예수님의 열두 제자 모두는 주님이 주신 사명을 다하지 못했습니다. 여러분, 근데 너무나도 아이러니한 것은 뭐냐면 예수님은 그들의 실패를 미리 알고 계셨다는 거예요. 오늘 밤 닭 울기 전에 내가 세 번 나를 부인하리라. 호언장담하는 베드로에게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주님은 베드로가 흔들릴 것을 알고 계셨어요. 여러분, 우리 주님은요, 어떤 분이시냐면 자신을 세 번이나 부인했던 그 베드로의 입술을요, 주님을 사랑한다 고백하는 존귀한 입술로 바꿔주십니다. 그리고 내 어린 양을 먹이라, 내 양을 치라 말씀하시며 주님의 사랑과 돌봄이 필요한 어린 양들을 생명 가운데로 이끄는 사람 낚는 업으로 다시 회복시키십니다. 부활하신 예수님께서 하신 일은 실패의 자리를 다시 부르심의 자리로 바꾸신 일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으로 부름받아 이 세상을 살아갈 때 우리는 한계를 마주할 때가 있습니다. 제자들과 같이 우리에게 닥친 그 고난들과 시련 때문에 믿음이 흔들릴 때도 있고요. 불확실한 미래 때문에 어, 내가 이거 할 수 있을까? 불안함이 찾아올 때도 있습니다. 또 어떤 분들은 이전에 내가 믿음을 지키지 못했던 그 실수 때문에, 나의 과거의 모습 때문에, 죄책감 때문에 예수님께 나아갈 용기가 사라진 분도 있을 것입니다. 바라건대 여러분, 그때마다 이 제자들의 연약함을 당신의 능력으로 바꾸어 주신 부활하신 예수님을 바라볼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성령님을 통해 오늘 나의 힘이 되어 주시며 나의 삶을 이끌어 가신다는 그 믿음으로 담대히 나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끝까지 주님 안에 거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베드로의 삶을 포기하지 않는 그 사랑으로 다시 회복시키시고 복음의 놀라운 일들을 행하게 하셨던 그 우리 주님께서 우리의 연약한 삶의 자리를 바꾸어 당신의 크신 능력을 나타내는 통로로 사용하실 줄 믿습니다.